킬리안의 엔젤스 쉐어를 구매하려고 하시나요? 그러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최근 3년간 가장 화제가 많이 됐던 클론 향수인 라타파의 캄라에 대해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 향수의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기 전에 가장 먼저 이야기해야 되는 부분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직구를 통해서 25달러, 30달러 수준으로 구매를 했고요. 평균 시장 가격은 35달러 정도가 max인 것 같고, 국내에서는 구매 대행 통해 가지고 6만원에서 8만원 정도의 시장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레젠테이션부터 보겠습니다. 4만원이라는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소재가 고급스럽고 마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요즘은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나오는 패키징들이 막 화려하진 않기 때문에 지금 라타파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패키징이 조금 더 의미 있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캄라의 디자인은 킬리안의 엔젤스 쉐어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다만 사각형으로 만들었을 뿐이죠. 원통의 엔젤스 쉐어를 사각형으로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뚜껑 위에 라벨, 옆에 보이는 사선까지 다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제가 캄라의 디자인을 여러 번 칭찬하는 이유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중동의 클론 향수 하우스에서 나오는 향수 디자인들이 이렇습니다. 지금 무슨 디자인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뚜껑도 잘 안 맞는 경우들이 많아요. 덜렁거리죠? 이런 향수를 보다가 캄라를 보니까 너무 선녀 같아요. 아토마이저의 분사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Not bad. 지금부터 캄라가 어떤 향수인지 알아보고 엔젤스 쉐어의 대체제가 될 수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에는 따뜻한 시나몬, nutmeg, 베르가못이 느껴집니다. 처음부터 되게 따뜻한 향기가 많이 느껴지고 달콤한 향기도 느껴져요. 그리고 대추야자, 프랄린 향이 더 강력하게 치고 올라옵니다. 따뜻하고 달콤하고 크리미하고 끈적한 시럽이 느껴지는 향이에요. 이 향수가 드라이 다운 되고 나면 바닐라, 대추야자, 시나몬 향이 가장 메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시나몬 향이 칼칼하거나 spicy하지 않고 되게 부드러운 시나몬 향이에요. 그래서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도 들고 파우더리한 느낌까지 있어서 겨울 향수 느낌을 물씬 풍기는 향수입니다.
다음은 엔젤스 쉐어와의 비교입니다. 저는 엔젤스 쉐어를 시향, 착향 여러 번 했었는데요. 결국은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제가 지금 엔젤스 쉐어를 가지고 있진 않지만 시향 당시에, 착향 당시에 적어놨던 노트를 기반으로 해서 Khamrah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 향수의 가장 큰 차이는 꼬냑입니다. 우리가 boozy하다라고 표현하는 술의 향이 가장 큰 차이예요. Khamrah에서 엔젤스 쉐어를 클론으로 카피했음에도 불구하고 꼬냑향은 넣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그건 오프닝에서만 큰 차이를 보여줘요. 오프닝이 지나고 드라이 다운이 되고 나면 시나몬, 바닐라, tonka bean, 다른 노트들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꼬냑향을 제외하면 너무나 비슷한 향처럼 느껴집니다. 엔젤스 쉐어에는 조금 더 우디한 게 강조가 되고 Khamrah에서도 우디한 게 느껴지긴 하지만 달콤하고 크리미하고 파우더리한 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엔젤스 쉐어만큼은 우디한 느낌이 없어요. 꼬냑 향을 제외한 나머지 노트들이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향을 맡았을 때 받는 느낌 자체는 너무나 비슷합니다. 개인적으로 1대1 비교를 했을 때 한 75%의 유사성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완벽한 클론은 아니지만 누군가 엔젤스 쉐어를 알고 있는 사람이 Khamrah를 뿌린 제가 지나가게 되면 어? 엔젤스 쉐어인가? 엔젤스 쉐어를 뿌렸나 보다 정도의 생각을 할 것 같은 유사성이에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꼬냑향이 나냐 안 나냐는 큰 차이인 것 같고요. 다음은 가격입니다. 두 향수의 향보다 가격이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나요. Khamrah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만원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엔젤스 쉐어는 50ml에 36만원, 100ml에 58만원이거든요. Khamrah는 100ml니까 100ml 대 100ml로 비교했을 때 10배가 넘습니다. 너무나 큰 차이이기 때문에 구매를 하는데 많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Khamrah로 돌아와서 Khamrah는 가을 겨울에 가장 잘 어울리는 향입니다. 약간은 쌀쌀한 봄에도 사용을 할 수는 있을 것 같고, 근데 따뜻한 느낌이 드는 늦봄에 사용하기에는 너무 따뜻하고 너무 크리미하고 너무 달콤해요. 그래서 따뜻해지기 전에 쌀쌀할 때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향수는 유니섹스 향수인데 남성적인 노트가 강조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더 여성들에게 어울리는 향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20대 중반 이후부터 30대, 40대, 50대까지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남성분들은 20대 후반부터 30대, 40대까지는 쓰시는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많이 무겁고 달고 크리미하기 때문에 연령대가 조금 더 어리신 20대 초반 혹은 10대가 사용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산력과 지속력입니다. 지속력의 경우에 8시간 이상으로 충분한 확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출근하기 전에 제가 뿌리고 나서 퇴근할 때까지 저는 계속 이 향을 느끼면서 지낼 수 있고요. 확산력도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지금 이 향수는 한 2번 정도 펌핑해서 사용하고 출근을 하면 주위 분들이 제가 다 향수 뿌린 걸 알아요. 그리고 굳이 제가 향수 뿌린 걸 확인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이 지나가는 바람에 제가 향수를 뿌리고 있구나를 알게 되거든요. 엄청난 확산력을 보여줍니다. 둘 다 A 플러스 한 10점 만점에 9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의 결론입니다. 저는 이 향수가 매우 매우 훌륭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프레젠테이션, 성능까지 4만원이라고 생각하기에는 힘들 정도로 좋아요. Blind buy를 하기에도 너무나 적합한 향수입니다. 저희가 클론 향수들은 시향을 할 수가 없는데 이 향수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향수예요. 무난무난해요. 중동의 특유한 스파이스가 들어가 있지도 않고 그 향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maniatic하게 좋아하는 향수도 아니거든요. 본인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다른 분들한테 선물할 수 있는 그런 향수라서 충분히 4만원을 투자해 볼 만한 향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젤스 쉐어의 대체품이 될 수 있는가? 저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향이 100% 동일하지 않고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노트들이 비슷해서 비슷한 느낌을 줘요, 분명히. 그리고 가격이 10배가 차이 나기 때문에 부드럽고 크리미하고 sweet한 이런 향수를 메인으로 쓰고 싶지 않은 분들, 가끔 쓰고 싶은데 킬리안을 50만원 주고 사기는 부담스러운 분들은 분명히 Khamrah가 좋은 대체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Lattafa의 Khamrah 리뷰가 여러분들의 향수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리뷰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향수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